일터소명 이야기 묵상, 직장인이라면 다니엘처럼, 빌리 선데이, 술 취한 세상에 임팩트를 날리다. 어제 영상에서 사업가였던 밀턴 사장이 만약 예수님이 나라면 어떻게 하실지 작성한 목록을 간단히 소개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책에는 레이몬드 제일교회 담임 목사라면 예수님이 하실 일의 목록을 적은 맥스웰 목사의 이야기도 나옵니다. 첫째, 불필요하게 사치하지도 또한 과도하게 금욕적으로 사시지도 않고 단순하게 사실 것이다. 둘째, 교회 내의 위선자들에게 그들의 사회적 지위나 부와 상관없이 담대하게 설교하실 것이다. 셋째, 교육받고 세련된 부유층의 교인들뿐만 아니라 일반 교인들에게도 주님의 사랑과 연민을 실질적으로 보여주실 것이다. 넷째, 스스로를 부정하고 고난에 동참하는 개인적 방법으로 인류의 대의를 위해 자신을 동일시하실 것이다. 다섯째, 레이몬드 시의 술집들을 질타하실 것이다. 여섯째, 빈민가인 렉탱글 지역에 사는 죄인들의 친구가 되실 것이다. 일곱째, 올여름 유럽 여행을 취소하실 것이다. 나는 벌써 두 번이나 외국에 다녀왔다. 이런 일은 소설 속의 일이기만 한 것입니까? 역사 속에서도 얼마든지 실현 가능했고 실제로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통해 하나님께 헌신한 성도들도 많았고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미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영국 하원 의원이었던 윌리엄 윌버포스는 영국 사회의 고질병이었던 노예제도를 폐지하는 법안을 통과시켰고 죽기 사흘 전에 노예 해방의 가슴 벅찬 결과를 확인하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소설에서 맥스웰 목사도 지적한 술집 문제와 관련해 금주법 제정을 통해 역사 속에서 발자취를 남긴 일도 있었습니다. 빌리 선데이로 알려진 20세기 초 30년 동안 활발하게 활동했던 복음 전도자가 그 주인공입니다. 빌리 선데이는 프로야구 선수였고 술에 찌든 생활을 하다가 거리에서 전도를 받고 예배에 참석하기 시작해 회심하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빌리 선데이는 1903년에 목사 안수를 받은 후 주일 성수와 금주를 특히 강조했습니다. 당시 미국에서 술 문제는 심각하여 21만 8천 개의 술집이 있었는데 150m마다 한 개의 술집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매일 500만 명의 남녀가 술독에 빠져 지냈고 범죄와 빈민, 고아 문제 등 심각한 상황을 초래하고 있었습니다. 1912년 미국 정부와 주정부의 주세 수입이 1억 3,400만 달러였는데 빈민과 고아, 범죄 문제로 인해 정부가 지출한 돈이 6억 달러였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빌리 선데이 목사가 미국인들에게 전한 금주와 사회가치의 회복에 관한 메시지는 설득력이 충분했습니다. 특히 보스턴 시민들이 빌리 선데이에 호응하여 1919년에 금주법이 미국 의회에서 통과되었습니다. 그의 부흥 집회를 그리 달갑지 않게 여기던 프린스턴 신학교 찰스 어드만 교수도 주님이 그를 사용하시고 계시는 증거가 분명하다고 빌리 선데이의 공을 인정했습니다. 물론 인위적으로 언제까지나 술을 못 마시게 할 수는 없어 한시적이었지만 세상을 변화시키려는 열정과 노력이 영향력을 준 사례가 되었습니다. 우리 크리스천들과 교회가 일터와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온전하게 서기 위해 노력한다면 죄악된 세상에 영향력을 미치고 세상의 변화를 초래하는 일도 가능합니다. 사실상 세상에서는 영향력을 발휘하기가 쉽지 않은 목회자가 노력했을 때도 이런 일이 가능했습니다. 세상에서 주연 배우의 역할을 해야 하는 일하는 제자들이 힘을 모은다면 얼마든지 세상을 복음으로 뒤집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의 영웅들은 오늘날로 따지면 대부분 평신도였는데 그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우리도 세상에 강한 임팩트와 획기적 영향력을 줄 수 있습니다. 당대 세계 최대 최강제국 궁궐의 고위 관리였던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는 이미 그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헌신하고 준비하여 훈련받은 사람은 얼마든지 세상 속에서 복음의 임팩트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런 일터 사역자들은 이런 칭찬을 들을 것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복음의 영향력을 확신하지 못한 불신앙을 용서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음을 기억하며 일터와 세상에서 복음의 임팩트를 드러낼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